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, To All Nations! 안녕하세요, 티에이엔입니다. 예!
우리 바로 보여주세요.
Let's go.
알비 밥.
숨.
하, 파파.
심장이 터지는 깊게 피어난 Heartbeat
알비. 매 순간이 killing point입니다.
창피하지 마, 창피하지 마.
소다, 네 심장 이제 내 거야.
오, 오, 소다 심장 현엽이 거.
오. 저부터 할게요.
소다, 밥 먹었어? 밥 먹자.
뭐야, 아, 뭐야.
저는 눈이요. 제가 좀 쌍꺼풀이 이렇게 있는데 제가 어디 가서 쌍꺼풀 이쁘다는 소리를 좀 듣고 자랐었거든요.
오호.
야.
어디 가서?
엄마 아빠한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주안, 재준 잠 안 자고 헬스장 갔다 왔습니다. <laughs>
네, 저희가 올라와서 바로 씻고 나와야 되는데 그 시간에 이제 또 바로 헬스장을 가서 팬 여러분들께 또 멋있는 몸을 보여드리기 위해서
그러니까요. 우리 소다한테 잘 보이려고.
근데 오늘 다 가리는 의상이었네.
저희가 오늘 사녹을 했는데 소다 팬분들이 정말 많이 와주셨어요.
맞아요.
평일 아침인데 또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, 저희가 이번 활동이 좀 짧지만 그래도 짧은 만큼 굳게 아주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저희 활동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감사하겠습니다.
소다 사랑해요.